행복 찾아 나르는 우리 친구 서울교통공사.
오늘도 서울교통공사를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객의 안전을 가장 먼저 생각하며 쾌적하고 편안한 지하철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리 열차는 신설동, 신설동행 열차입니다.
This train is bound for Sinseol-dong. Sinseol-dong. Thank you.
이번 역은 용답, 용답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Yongdap. Yongdap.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이번 역은 신답, 신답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Sindap. Sindap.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이 역은 전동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습니다. 내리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Please watch your step.
이번 역은 용두, 동대문 구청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Yongdu, Dongdaemun-gu Office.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이 역은 전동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습니다. 내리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Please watch your step.
희망 가득한 아름 안고서 안전하고 편안한 곳으로 행복 찾아 나르는 우리 친구 서울교통공사.
이번 역은 우리 열차의 종착역인 신설동, 풍물시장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종로, 청량리, 소요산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일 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내리실 때는 차 안에 두고 내리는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고맙습니다. 풍물시장으로 가실 분은 구 번이나 십 번 출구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Sinseol-dong. Sinseol-dong, the last station. You can transfer to the dark blue line, line number one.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when you leave the train. Thank you.
前方到站是本次列车的终点站新村东，新村东站。
まもなく終点、新ソルトン、新ソルトン駅です。